잘 보셨나요? 네, 어, 네, 카메라 켜셔도 되고요. 네, 어, 오늘 어, 칠월 이십사일 어, 시데레우스 네 번째 시즌 첫 공연을 오늘 올렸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후텁지근하고 굉장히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많은 분들 가득 극장을 객석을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무사하게 어, 올렸고 배우들 소감 한마디씩 어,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낙원 배우 먼저.
네, 안녕하세요. 마리아 첼레스테 역의 유낙원입니다. 음, <laughs> 제가 정말 어, 도망치고 싶을 정도로 너무 긴장이 돼서 뒤에서 바들바들 떨고 있었는데 그래도 오빠들 믿고 가자 하고 마음을 꽉 붙잡고 시작을 했어요, 오늘. 근데 장면이 진행될수록 관객분들의 웃음소리가 들리는데 제 마음이 사르르 이렇게 내려놓는 녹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관객분들 덕분에 이 극이 더 살아나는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오늘 첫 공인데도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음, 뭐 첫 공연을 무사히 올릴 수 있음에 어, 정말 감사하고 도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마지막까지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휘 배우.
네, 아, 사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네, 케플러 역의 정휘입니다. 아, 너무나도 기다렸던 작품이고, 어, 연습하면서 진짜 재밌었고, 어, 이렇게 첫 공연을 올리게 돼서, 아, 지금 너무 좀 설레고, 아, 시작하기 전에 저도 되게 많이 떨렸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사고 없이, 큰 사고 없이 무사히 잘 올라간 것 같아서 너무 지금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함께 이 자리를 또 같이 해주셔서 관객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같이, 어, 이렇게 함께 해준 낙원, 창용이 형 배우분들 너무 감사하고, 네, 아무튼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별의 소식을 밝고 희망차게, 어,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많이 많이 또 찾아와 주시고, 또 많은 희망과, 어, 사랑과, 어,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공연이 되도록 늘 여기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겠습니다. 어, 앞으로 끝나는 때까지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음, 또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 네, 어, 시데레우스가 잘 될 수 있도록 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이 작품을 어, 감히 말씀드리자면 어, 정말 소극장 창작 뮤지컬 제가 했던 공연 중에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시즌도 돌아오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하지만 어, 연습 과정이 어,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했고 익숙함 때문에 어, 다소 좀 헤맨 부분도 좀 있었고 어, 하지만 어, 역시 역시는 역시다. 딱 뭔가 딱 시작했을 때 들어오자마자 아, 우리 시데레우스를 사랑해주시는 관객분들 그리고 사랑해주실 관객분들의 어떤 그 기운이 시작부터 느껴졌던 것 같아요. 어, 진심으로 감사하고 우리 동료 배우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또 내일 또 모레 또 새로운 캐스트들 다들 열심히 준비했고 다들 매력 있는 매력 넘치는 배우들이니까 시월 십삼일까지 많이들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날씨 안 좋은데 건강 잘 챙기시고 네, 비 피해 없게 <laughs> 왜 없어야죠. 없어야 오실 수 있어요. 자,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시데레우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창방한 향기 사랑
내가 몰랐던 이야기
진실을 찾아 창창한 어둠 속 저 너머에 내가 몰랐던 이야기 선명하게 들려오네. 세상이 감춘 신의 비밀을 찾아.